네, 안녕하세요. 원주피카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가와사키 닌자 사백 삼 분 리뷰입니다. 지난번 알식스 영상과 마찬가지로 닌자 사백 오너분들의 조언과 경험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에 나오는 정보는 상당히 주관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닌자 사백 삼 분 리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출력입니다. 비엠더블유 지삼일공알 삼십사 마력, yamahar3 사십이 마력, 케이티엠 듀크 사십사 점 오 마력, 닌자 사백 사십오 마력. 닌자 사백은 쿼터급 바이크 중에서 가장 좋은 출력을 갖고 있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알쓰리와 비슷하지만 이후는 닌자 사백이 무난하게 치고 나간다고 합니다. 최고 속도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출력은 매우 만족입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비엠더블유 지삼일공알 육백이십구만 원, 존테스 삼일공엑스 오백사십구만 원, yamahar3 육백사십오만 원, 가와사키 닌자 사백 육백구십삼만 원. 쿼터급 바이크지만 너무 비쌉니다. 마음만 같으면 불만족을 던지고 싶은데 알쓰리와 마찬가지로 비싼 만큼 정말 좋습니다. 아주 약간 불만족. 다음은 외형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전 모델인 닌자 삼백 같은 경우는 그렇게 끌리는 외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닌자 사백으로 넘어와서 좀 더 날렵해지고 이쁜 모습이 되었습니다. 빵은 알쓰리와 동일하게 십사 리터이고 사이드미러가 알쓰리에 비해서 좀 더 길게 빠져나온 형태라 조금 더 잘 보이는 편이라고 합니다. 간혹 닌자 사백이 알쓰리보다 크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알쓰리가 전장, 전폭, 전고 모두 조금씩 더 큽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닌자의 외형은 매우 만족입니다. 그리고 포지션입니다. 차량 크기는 닌자 사백이 알쓰리에 비해서 조금 작지만 시트고가 오 밀리미터 더 높습니다. 따라서 알쓰리에 비해 조금 더 자세를 낮추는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포지션은 알쓰리가 더 편하지만 R차 느낌을 내기에는 닌자 사백이 더 좋습니다. 저는 만족을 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개체수입니다. 아니, 바이크 얘기하는데 개체수는 뭔 인성 문제 있는 소리 하냐고 생각하실 텐데 비엠더블유 지삼일공알 yamahar3의 경우 사실 정말 흔합니다. 조금 눈에 튀는 걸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점이 닌자 사백의 정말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빠르게 남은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비입니다. 리터당 십팔에서 이십일 킬로미터 주행 가능합니다. 쿼터급 치고는 살짝 아쉽지만 출력 대비 무난한 편입니다. 보통. 브레이크입니다. 알쓰리의 갤퍼 디스크 패드를 장착한 것보다 조금 더 잘 꽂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족합니다. 사후관리입니다. 희소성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부품도 비싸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닌자 사백 갈 거면 씨비알 사백 알알이나 알브이에프를 가라는 이유도 이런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는 언제까지나 슬립하거나 사고 났을 경우이고 잭궁이나 엔진오일 갈 때 같은 일반 유지비는 알쓰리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